안녕하세요. 제가 이거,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이거 유튜브에 올린 영상이고요. 어, 죽어라 일만 하는 것보다 죽어라 일만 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이 금융을 알아야 된다고 내가 올린 영상이에요. 금융 공부를 해야 된다. 금융맹을 벗어나야 된다. 왜? 현대사회는 이 금융사회잖아요. 물질 만능주의라는 비판도 있지만 어쨌든 돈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제가 이 소상공인 지원 그 신청을 해가지고 소상공인 대출을 받는 과정을 올린 동영상이고요. 아, 오늘은 이제 저신용자, 신용이 낮아서 은행권에서는 대출이 안 되고 하다못해 사금융에서도 대출이 안 되시는 분들, 이게 미소금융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좀 알아야 되는데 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포스트를 마련을 했고요. 일단 이, 이 정부에서는, 우리나라는 제가 이제 여러 번 얘기합니다만 참 지금 소련도 제쳤고 일본도 제쳤고 우리나라가 아마 머지않아서 미국 다음으로 중국이나 미국 다음이 될 확률이 뭐 거의 확실히 된다고 봐도 돼요. 이렇게 그 부자 나라이고 강대국인 대한민국에서 이 참 죽을 정도로 어려운 사람들을 그냥 놔두질 않는다고요. 국가에서 지원하는 제도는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이거를 모를 뿐더러, 그리고 정부에서는 돈을 아무리 많이 쌓아놓고 있어도 일단 이게 지원이 안 되는 그 조건을 내가 여기다 지금 어, 기록을 해봤어요. 일단 신용불량자는 무조건 안 됩니다. 신용회복 중인 사람도 일부 가능하지만 거의 안 된다고 보고요. 신용불량이 아니더라도 국세를 체납했다든지 지방세를 체납했다든지 각종 공과금이 연체가 돼 있으면 이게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일단 정부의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뭐 내 잘못으로 신용불량자가 됐던 남의 잘못으로 신용불량자가 됐던 신용불량자에서 무조건 벗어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기에다 해당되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정말 죽을 정도로 어렵다 하면은 그 지자체 찾아가 상담하시라고요. 안 가셔도 돼요. 전화로 예, 기초생활수급 신청을 하시라고요. 그 정도로 어렵다면은 이 담당 공무원들도 나중에 문책당하기 때문에 꼬치꼬치 물어봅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어렵다면은 찾아오든지 여하튼 간에 기초생활수급이라도 해서 아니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거 뭐 소득이 없다는 거를 증명을 해야 된다든지 이렇게 상담을 하는 게 참 그 면목이라든지 체면 때문에 이런 거 않는 사람들 가끔 가다 보면 그러잖아요. 정말 너무나 어려워서 이 극단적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이 국가에서 이 지원을 해주는 제도가 있지만 공무원들이 찾아가서 이 사람이 얼마나 어려운지 어려우니까 돈을 이렇게 주는 그런 건 없어요. 본인이 신청을 해야 돼요. 물론 옆에서 아, 저 사람 진짜 어렵다, 곧 죽게 생겼다 해가지고 뭐 신고를 한다든지 통장, 동, 동장, 반장, 이장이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요. 본인이 일단 신청을 해야 돼요. 돈이라는 건 저도 정부에서 주는 돈을 많이 못 받았어요. 본인이 신청 안 하면 안 줘요. 신청을 해야 주지. 저는 이제 사업자니까 사업적으로 코로나십구 이번에 지원금을 현금으로 한 천만 원 정도 정부에서 지원을 받았어요. 저는 집합금지 업종도 아닙니다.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을 하는데, 어쨌든 코로나십구가 사회 전반적으로 영향을 끼치니까 저도 매출이 적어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래 이런저런 지원을 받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사업자니까 국세청에 매년 내는 세금에서 이 근로장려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일은 하는데 이 사람은 참 매출도 적고 어렵다 국가에서 판단해 가지고 그, 그 이제 그 내가 낸 세금 중에서 매년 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되돌려주는 제도가 있어요. 그거 지금 뭐 여기 와서 지금 두 번이나 받았다고 시골로 와가지고. 그러니까 천만 원도 넘어요. 국가에서 지금 현금으로 지원받은 돈이, 코로나십구 지원금이 집합금지 업종이 아닌데도. 이게 우리나라가 부자 나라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지. 내 나라가 육이오 사변 때는 나라를 위해서 죽은 사람, 팔다리 잘린 상위 군경, 그 국가에서 가난해서 먹여 살리지 못하니까 전부 제가 어렸을 때는 깡통 들고 팔다리 잘린 사람이 더 많았어요. 성한 사람보다. 그분들이 다 깡통 들고 구걸하다가 어? 정말 그 세상을 떠나셨고, 그분들 때문에 오늘날 우리나라가 있는 거고요. 오늘날에는 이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부자 나라가 됐으니까 저같이 일개 개인 사업자, 집합금지 업종이 아닌데도 현금으로 천만 원씩, 천만 원도 넘게 지원을 해주는. 그리고 이제 요, 일단 여기서 이거를 내가 얘기하는 이유는 정부에서 아무리 지원을 해줘도 여기 해당되면은 안 돼요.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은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죽을 수밖에 없다. 그런 사람은 지자체에 전화를 하시라고요. 그러면 일단 기초생활수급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죽지는 말아야죠. 그리고 나서 이 조건에서만 이제 벗어나면은 이 정부에서 지원은 신용이 낮은 사람일수록 지원을 많이 해줘요. 특히 오늘 요거는 이제 제가 소상공인 지원을 받은 겁니다. 요건 이제 칠천만 원 한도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이제 사업자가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증빙 서류를 해야 되니까 서류가 많아요. 소득금액 증명도 떼야 되고 뭐 국세 완납 증명, 지방세 완납 증명, 각종 연체 없어야 하여튼 복잡해요. 어쨌든 그러나 이거 사업자라면 이것도 뭐 해보셔도 되고, 이거보다도 이제 더 어렵다, 이 조건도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이게 두드릴 수 있는 게 미소금융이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예전에는 팔백 점이었어요. 팔백 점이 보다 더 낮은 사람, 그러니까 옛날로 좀 팔 등급이죠. 거의 신용불량에 가까운 사람들만 지원을 해주는 제도라고. 이건 신용등급이 늦으면 무조건 안 돼요. 이건 높으면은. 그런데 제가 이거 포스트를 하느라고 지금 검색을 해보니까 이제 칠백 점까지도 해줘요.
자기가 일단 신용불량자는 아니고 여기에 안 걸렸는데 은행권에서 대출이 안 된다 그러면 여기 가시라고. 이거는 그리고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그 지원금은 왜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돈을 받아야 되느냐? 금리가 거의 제로 수준이라고요. 지금 이거는 연 일 퍼센트대예요. 일 퍼센트대. 그리고 이 년 거치 삼 년 분할 상환인데 이 년 동안에 거치 기간 동안에 이 대출 받은 돈 다 벌어야죠. 그래서 대출을 받는 거고, 이거는 이제 그거, 이거하고는 조금 조건은 낮지만 저신용자만 해주는 거예요. 신용이 칠 등급보다 높은 사람은 해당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자기 신용 점수를 모르면은 여기 들어가서 무조건 무료로 다 신용조회하면 나와요, 점수가. 여기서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나오잖아요. 무료 신용등급만 검색해도 되고, 서민금융, 금융감독원 일삼삼이 전화를 해도 되고, 요즘 뭐 인터넷 뭐 하는 사람 없으니까 클릭해 들어가시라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미소금융을 이제 저는 지금 미소금융이라는 걸 제가 아니까 서, 어, 소개해 드리는 거고, 이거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이거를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해 주는 제도가 있는데 왜, 어, 자기한테 해당되는데 그 지원을 못 받으면은 그건 참 그 뭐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요즘은 제가 그, 어, 강호에서 살아남기, 그 다음에 현대사회니까 사기 안 당하기, 이런 걸 여러 번 올렸는데, 여기 이제 미소금융 검색하면 여기 엄청나게 나옵니다. 이게 다 대출 광고, 대출 중개인 이거 통하지 말고 오리지널 여기를 찾으라고요. 오리지널 미소금융 오리지널 여기를 클릭하면은 여기 들어간다고요. 미소금융도 대출 한도는 칠천만 원이고 창업 운영자금 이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 사업자고, 사업자가 아닐 경우에는 이제 자기한테 맞는 요 서민금융을 이걸 뭐 햇살론을, 햇살론도 안 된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요 된다고요. 이게 햇살론도 안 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미소금융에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 금융 공부를 해야 된다고 여러 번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책을 쓰는 게 직업이니까 책을 쓴다는 것은 어, 제가 쓴 책이 수십 권이 되고, 책 한 권 쓰면은 책 쓰는 시간보다 이 교정 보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이게 책을 이제 작가가 책을 써서 출판사에 보내면은 그 출판사의 편집 디-, 디자이너들이 편집을 해가지고 작가한테 다시 보낸다고요. 그 작가가 오자 탈자가 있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전부 이걸 이게 뭐 한 번, 두 번, 수십 번 읽어본다고 이거를. 그래, 그렇게 해도 나중에 책으로 만들어 나오면 이게 이제 오자 탈자가 발견이 된다고요. 그렇게 오래 해도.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중요한 내용은 꼼꼼하게 읽습니다. 읽어야 이걸 알죠. 대충 훑어보면 알 수가 있냐고요. 그러니까 이 대출을 해준다고 해도 그 조건이 까다로워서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그, 그러면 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서민금융이 여기를, 이걸 공, 금융 공부를 해란 얘기예요. 여기 들어가서.
어, 여기 뭐 여하튼 햇살론도 안 된다 하면은 일단 저 무조건 저 저걸 하셔야 돼. 여기서 이 저 미소금융, 미소금융을 하는데 여기 대출 상품이 많다고요. 아주 많은데 자기한테 해당되는 거를 찾으셔야 돼요. 그거 찾을 줄도 모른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건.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대출 상품을 찾아서 근로자는 근로자에 맞게, 저는 사업자 하니까 사업자로 또 소상공인으로, 어, 사실 저는 서울에서부터 이 정부 지원을 여러 번 받았어요. 받았으면서도 뭐 아직도 뭐 큰 돈을 못 벌었으니까 할 말은 없습니다만 일단 정부 지원은 계속 받고 있다고요, 저는. 그 정부에서 이거 지원받는 게 이게 이제 이자가 거의 뭐 없다고 봐도 돼요. 네. 아파트 담보로 맡기고 아파트 산 사람도 아파트 담보대출 이자 내느라고 굉장히 허리가 휘청거리죠. 이거 거의 일 퍼센트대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받아야지 왜 안 받아요, 사업자. 이것도 신용등급이 높고 돈이 많은 사람보다 어렵고 가난하고 그 다음에 소규모의 소상공인들만 지원해, 집중적으로 지원한다고 정부에서. 어렵고 가난하고 형편이 어려운 소상공인을 도와서 이 사람들이 부자가 되게 만드는 것, 이게 정부의 지원, 그 궁극적인 목표라고요. 아, 이렇게 지원 제도가 많은데 왜 지원을 안 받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이제 서, 이게 미소금융 다른 모든 게 안 된다. 햇살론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 미소금융을 하라고요. 미소금융. 미소, 미소금융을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여기도 물론 그냥 해주는 건 아니에요. 조건이 일단 여기서 돈을 뭐 몇 천만 원을 다 대출을 해줬다. 그 돈을 갚을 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신용등급이 일단 칠 등급이 넘어가면 안 돼. 칠, 예전에는 팔 등급 팔백 점 이하였는데 오늘 내가 이제 이 포스트 하나 검색을 해보니까 칠백 점으로 이게 완화됐더라고요. 그게 자기 신용등급이 칠백 점보다도 낮으면서 신용불량자는 아니지만 아까 여기 이, 이거는 무조건 안 되니까요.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안 돼요. 이건 뭐 어떠한 경우에도 안 되니까 이거는 뭐 정말 죽을 정도로 어렵다면은 기초생활 수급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쓰든지 간에 여기에서 벗어나셔야 돼. 벗어나셔야 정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지난번에 했던 거는 자영업자 이제 소상공인, 어, 저는 이제 사업자니까 소상공인 이제, 어, 대출 신청을 한 거고요. 오늘은 이제 이 서민금융 해가지고 이것도 저것도 안 되고 신용불량자는 아니지만 신용이 낮아서 은행에서 대출도 안 되고 사금융도 안 되고 햇살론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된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미소금융, 여기, 여기 이제 여기는 내가 쭉 보여드리는 건데 무조건 미소금융 들어가라고요. 미소금융. 생계자금을 하든지 뭘 하든지.
예, 예, 사업자라면은 여기서 뭐 운영자금 어쩌고 얘기하면 되는데, 이제 개인이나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대출, 어쨌든 간에 아무리 저리로 대출을 해주더라도 돈을 주는데 그냥 주냐고요. 돈을 받을 자격이 되는지 우리나라 사람인지 아닌지도 봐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소득이 이 돈을 대출해주면 이자가 아무리 싸도 이자도 이자지만 원리금 언젠가는 갚, 오 년 안에 갚아야 되잖아요. 갚을 능력이 있는 이걸 본다고요. 그러면 국가에서는 이 많은 사람들을 전부 진짜 어려운지 아닌지 자기 뭐 일가 형, 친척이 형제라면 알겠지만 국가에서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국가에서 정한 요 기준이 있어요. 요 기준에 맞아야 돼요. 아까 내가 올려, 어, 했던 그 신용불량자라든지 그런 경우는 일단 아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 맞는 조건이 있어요. 제한, 여기 뭐 무슨 뭐 상락 사채업종 이런 건 무조건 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 여기 이제 근로자라면 자기 이제 사업자가 아니라도 되고, 사업자라면 여기 많다고요. 이게 자기죠 해당되는 게. 그리고 요거보다도 진짜 사업자라면 더 큰 돈을 받아야 되니까 요걸 보셔야 되고, 여기 들어가서 뭐 사업에 따라서는 수십억까지 나오니까요. 본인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부에서 아무리 돈을 주려고 해도 신청을 안 하니까 그 자금이 그냥 다음 해로 이월 되고 이월 되고 그런다고요. 그래서 금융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서민금융이, 저, 미소금융, 여기서 서민금융진흥원에서 미소금융을 여기서 여기 여러 가지 대출 상품 중에서 미소금융을 클릭하라고. 미소금융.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이 알아서 하셔야 돼. 저하고는 틀리니까 저는 사업자고 출판업이고 사업소득이 있어요. 그래서 소득증빙도 했고 다 해서 했는데, 여러분 같으면 여기에 맞는 그 서류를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 서류 심사, 일단 서류 심사가 돼야 그 다음에 무슨 뭐 면담을 하든 뭐가 대출이 되든 하죠. 여기서 준비하라는 서류도 준비를 못 한다? 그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서류가 다 준비되면은 이제 이 저기 여기 어디 갔어요? 이게 이제 아, 그러니까 금융, 내가 금융 공부를 하라고 지금 하는 얘기가 여기 동영상으로 여기 있어요. 동영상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네 개 이상 시청을 하고, 그게 이제 학습하는 거예요. 금융 학습, 금융 공부. 그래서 네 개 이상 수료증을 첨부를 해야 돼요. 그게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이십 분 동안 네 개, 뭐, 팔십 분이니까 한 번에 봐도 되고, 며칠 나눠서 봐도 되고, 아, 좀 죽을 사람, 죽을 정도로 어려운 사람이 대출을 해준다는데 그것도 못하냐고요. 그러면은 일단 여기 아까 내가 써놓은 그 조건에만 해당이 안 되면 이건 뭐 백 퍼센트 나와요. 미소금융은. 예, 예. 그 옛날에는 팔 등급 팔백 점 이하, 지금은 칠백 점 이하만, 그보다 신용이 높은 사람은 무조건 안 돼. 이건 안 되고, 신용이 낮은 사람만 해주는 거고, 지금 내가 얘기한 대로 그렇게만 하면 백 퍼센트 나온다고요.
근데 왜 이걸 안 냐고 이거를. 야, 뭐, 내가 보면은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이걸 아시고, 일단 요 정말로 어려운 신용불량은 아닌데 어려운 사람들은 일단 요 서민금융지원원의 미소금융, 다른 거 볼 것도 없어요. 해당되는 게 햇살론이 있지만 햇살론도 안 되는 사람들, 그럼 여기 근로자는 사업자는 사업자 해가지고 소상공인 여러 가지 이 중에서 금융 공부를 하라는 게 한번 클릭해보고 자신한테 맞는 조건에 맞는 대출 상품을 찾는 것, 이것도 기술이에요. 그리고 거기에서 요구하는 서류, 이게 간혹 가다가 이해할 수 없는 서류도 나오는데 요즘 인터넷에 검색하면 뭐든지 다 나오잖아요. 내가 모르는 말이 나왔다? 검색해가지고 찾아내서, 아, 이 서류를 심사하는 사람이 봤을 때 서류가 만족스럽게 들어와야 아, 이 사람 제대로 했네 그러지, 서류도 제대로 안 되고 특히 거짓으로 올리면 이거 무조건 안 되니까 정확하게 올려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소상공인 그 여기 제가 여기 이번에 이전에 올린 동영상은 이게 실사를 나온다고요. 사업장으로 실사를 나와서 사업장 사진도 찍고 이제 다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거짓으로 하면 안 되죠. 근데 미소금융은 이거는 신용이 낮은 사람들한테 저리로 아주 많은 돈은 안 나와요. 최대 한도가 칠천인데 아주 어려운 걸 그래도 한 천만 원이나 뭐, 아니 뭐 천만 원, 이삼천만 원만 나와도 어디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저 사업장 실사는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고 그래요. 그거는 이제 본인이 서류를 준비하는 거하고 면담할 때 얼마나 잘하느냐. 이게 뭐 도저히 서류도 그렇고 면담을 해와도 시원찮다 그러면 실사를 나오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원래는 실사가 나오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뭐 모든 걸 다 촬영을 해가지고 사진 첨부하고 다 하는 게 원칙인데, 어쨌든 그 본인이 그러니까 거짓으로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진짜 어렵다. 왜 팔 등급이 됐냐? 내가 무슨 사기를 쳐서 팔 등급이 된 건 아니다. 이런 거를 증빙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 그래서 아, 이제 신용불량이 아니, 아니고, 그 다음에 이 조건만 아니, 뭐 이거 무조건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요 인터넷에 보면 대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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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출 우라지게 많은 그 대출 중개인들 통하지 말고, 이거 이런 것도 대출 중개인이 해주면 또 수수료 내야 된다고요. 수수료가 천만 원 하면 백만 원, 뭐 일억 하면 천만 원 이 정도 수수료 줘야 된다고요. 그걸 이거를 어려운데 그냥 이거 와서 본인이 신청하면 되는데. 자, 좀 말을 좀 장황하게 했습니다만 일단 오늘은 미소금융, 그러니까 신용불량자는 아니지만 신용등급이 아주 낮아서 은행권이나 이런 뭐 금융권, 사금융까지도 안 되고 햇살론도 안 된다. 이런 사람들은 이게 미소금융을 신청하면은 무조건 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해당이 돼야 되고, 여기서 준비하라는 서류를 준비하고, 어, 교육을 그 동영상 네 개를 다 봐서 수료증을 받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면은 백 퍼센트 이게 대출이 나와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형편이 폈다든지 사업 규모가 왔다면 이걸 신청하라고요. 소상공인, 소상공인 정책자금, 요건 요, 요 동영상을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보다 규모가 더 크다. 그 중에서 정부에서는 농업, 광업, 임업, 양돈, 양계, 양봉 이런 거를 대규모로 하는 사람을 오히려 더 우대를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양돈, 양계, 뭐 양, 소를 키운다. 한우 이십 자금 막 몇십억까지 나온다고요. 그런 걸 받아서 쓰는 사람도 있지만 모른다고, 몰라서 못 쓰고 알아도 서류를 준비하다가 포기한다고요. 이거, 이게 지금 내가 여기서 쉬, 뭐 말은 이렇게 하지만 이게 그렇게, 그렇게 쉽진 않아요. 이 서류 다 준비하는 게. 그러나 대출을 받으려면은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공부를 해서 뭐가 준비한가 모르는 말이 나오면 여기 검색해서 알아보고 거기서요. 예, 그러니까 이 심사하는 사람이 만족스럽게 서류를 보내라고요. 아, 그래야 심사하는 사람이 어, 이 사람 서류도 잘 보냈고, 어, 그 면담을 해보니까 참 갚을 능력도 있어 보인다. 아, 그래야 대출을 해줄 거 아니에요. 참. 그러니까 이 은행에 창구에 앉아있는 은행 직원이 내, 내, 내가 이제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라고요. 아, 그냥 깨지지 하고 말도 엉성하게 하고 서류도 보잘것없고 그 사람한테 그 대출을 해주겠어요, 은행에서. 이제 일반 은행은 원래 그 신용등급이 낮으면 안 해줘요. 은행은 사업이니까 돈이 많은 사람한테는 대출해 주려고 기를 쓰고 우리 이제 제발 우리 은행 돈 좀 써달라고 그러고, 신용이 낮은 사람은 그냥 안, 안 해준다고요. 근데 정부에서는 신용이 낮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주로 이게 도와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받아가지고 저는 어, 이 나이에 거의 독학으로 컴퓨터 자격증도 뭐 거의 열 개 가까이 땄고요. 책도 수십 권 썼고, 컴퓨터 자격증만 많은 게 아니에요. 뭐 기술도 남보다 열 배나 많고 소질도 재주도 열 배나 많고 노력도 얇은 남보다 열 배나 많이 하지만 아무리 기술이 많으면 뭐예요. 돈이 있어야 무슨 돈을 벌죠. 기술로 돈 버는 게 아니라고요. 좀 이십일 세기 현대사회는 사업이라는 게, 어, 제가 그 인터넷 그 쇼핑몰 창업책도 썼어요. 여기 저 웹브라우저 주소 표시줄에 한글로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 가나출판사 점 케이알까지 치셔야 돼요. 입력을 하시고, 여기 제 홈페이지거든요. 여기 오셔가지고 가나출판사 클릭하면은 여기 여러 가지 책이 많아요. 이게 많고 작년에 아마 통계를 내니까 한 삼천 권 팔렸더라고요. 여기 이제 이걸 좀 보시라고요. 인터넷 쇼핑몰 창업 책을 보시고, 여기에도 이제 창업 자금 만드는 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하는 거예요. 돈이라는 게 여기, 여기 겨울에 눈, 눈덩이를 하나 굴린다고 봅시다. 아, 산 꼭대기 올라가서 눈을 주먹만큼, 예? 모아가지고 굴려보세요. 뜨륵 하고 한 두세 바퀴 돌다가 멈추지요. 그 눈덩이를 그냥 큼지막하게 막 나 몸덩어리만하게 만들어가지고 굴려보세요. 떼굴떼굴떼굴 굴러가면서 그쪽 눈덩어리가 집채만큼 커진다고요. 그러니까 돈을, 쫑돈을 만들어야 돼요. 종잣돈을. 그 종잣돈이 얼마냐? 제가 이 책에서 일억이라고 그랬어요. 일억이라는 돈을 가지고 시작하면 성공을 해. 무조건 성공을 하는데, 일억이라는 돈을 갖지 않고 소자문으로 창업을 하니까 이게 열 명, 백 명 창업하면 일 년 후에 한 명 남기가 힘들어요. 왜? 아, 난 프로그래밍도 잘해, 컴퓨터 잘해. 기술로 돈 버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현대 사회는 기술은 둘째예요. 내가 꼭 기술이 필요하다. 돈을 가지고 기술자 데려다 쓰면 돼요. 그게 해당 기술자. 예를 들어서 어, 이 뭐 홈페이지 뭐 웹 디자이너 데려다 쓰면 된다. 할 줄 모르면은. 그러나 물론 인터넷 쇼핑몰이니까 본인이 이제 이런 걸 할 줄 알아서 하는 거고 큰 기술도 아니지만, 이게 창업 자금이라는 것이 제가 볼 때는 일억으로 봐요. 지금, 지금 이십일 세기에 일억 가지고 시작하면은 무조건 성공을 하는데, 일억을 안 가지고 성공을 하니까, 시작을 하니까 성공을 못 하는 거고. 그러니까 뭐 직장 생활을 하든 뭐를 하든 일억이라는 돈을 모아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창업 자금을 만드는 그 방법도 내가 구체적으로 기술을 해 놨어요. 일단 우리나라는 창업 자금을 지원해 주는 제도도 많고 창업 보육센터도 많고, 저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우리나라 뭐 컴퓨터 처음에 들어왔을 때부터 했으니까 이런 뭐 제도가 전혀 없을 때 전혀 지원을 안 받고 창업을 했지만, 지금은 가능하면 자기가 돈이 있더라도 창업 보육센터 들어가서 인큐베이터를 한번 나오라고요. 그러면 거기에 여러 사람들 인맥도 생기고 도움도 생기고 물어볼 때도 생기고 거기서 이것저것 많이 도와준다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창업을 하면 금방 성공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저는 물론 이게 지금 이렇게 책을 많이 써도 삼천 권, 물론 적은 양은 아니지만 뭐 삼만 권, 삼십만 권 뭐 이렇게 파는 뭐 사람 베스트셀러 작가도 있지만, 저는 어쨌든 이게 지금 작년에 이번에 대출 받으면서 이제 그 매출액 통계를 내다 쭉 보니까 한 삼천 권 팔렸더라고요, 책이. 그러니까 삼천 권은 팔리니까 뭐 밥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이게 밥만 먹고 살아서 이게 되냐고요. 그러니까 지금 저도 지금 요거 지금 벌을 또 키워보려고 어제 벌 사러 갔다가 어, 엊그제 날씨가 춥다고 이분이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벌 내가 가져갈 수 있는 날씨 전화한다고 그래서 그냥 왔어요. 벌 또 여기 이제 서울서 제가 있다가 이제 시골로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여기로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공기도 좋고 그러니까 그냥 뭐 아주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뭐 할 게 뭐 너무나 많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